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릉 펜션 사고로 입원한 학생들이 빠른 회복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찰의 수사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가스 시설과 농어촌 민박에 대한 점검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배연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 아산병원에서 치료 중이던 다섯 명의 학생 중에 한 명이 어제 퇴원한 데 이어 나머지 학생들도 빠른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환자실에 있는 환자 두 명 가운데 한 명은 어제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다른 한 명도 오늘 기도 삽관을 제거하고 자가호흡을 하고 있고 통증에 대한 반응도 나아졌습니다. 일반 병실에 있는 학생 두 명은 고압 산소 치료와 심리치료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이르면 다음 주 초 퇴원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에서 저체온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 두 명 역시 통증에 미세한 반응을 보이고 자가호흡을 하는 등 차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김부겸 행정안전부 장관이 참석한 사고대책본부 회의가 열렸습니다. 김 장관은 사망한 학생 세 명에 대해 애도의 뜻을 표하고 환자 가족에 대한 최선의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환자를 지켜보는 가족들의 심정 끝까지 우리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끝까지 여러분들 잘 보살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김 장관이 치료비와 장례비에 대해 범정부 차원의 지원책을 마련하겠다는 말을 했다고 김한근 강릉시장이 전했습니다. 경찰은 펜션 주인과 보일러 시공업자 소환 조사를 이어가면서 연통의 지문과 분리 시기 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이번 사고를 계기로 가스 사용 시설 이백칠십 곳에 대한 점검에 나서고 강원도와 합동으로 농어촌 민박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배연환입니다.